안녕하세요. 싱봇 운영자 코라입니다. 지금 현재 사월 칠일 목요일 오후 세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는 제가 외부 일정이 있었고요. 그 오픈 채팅방에 제가 공지를 했는데 뭐 단톡방에 없으신 분들은 왜 방송이 안 올라, 안 올라갔는지 좀 궁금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제 외부 미팅이 있고 저희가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마무리되는 단계라서 어제 밤늦게까지 조금 무리를 좀 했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몸 상태가 좀 좋지가 않네요. 지금 우선 비트코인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을 종목 검색에서 누르시고요. 그리고 오케이. 그리고 업비트 차트 보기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지금 보시면 어제 오전에 오천육백 라인이 무너지면서 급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천이백칠십만 원 선에서 좀 지지를 해주고 약간의 상승이 하고 있는데, 지금 일 차 목표는 오천사백이십만 원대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비트코인이 오 퍼센트 떨어지면서 그 알트코인들이 대폭 하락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보유 현금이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물타기를 진행하실 것도 같고요. 그런데 보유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이 하락폭이 크기 때문에 어느 한동안은 또 관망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손절을 통해서 다른 종목들을 탈출시키는 방법을 그 이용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싱봇이 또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점 매수 구 일차 어제 그저께 하고 현재하고 많이 달라졌는데요. 지금 매도 이익, 그러니까 누적 수익률은 삼십이 퍼센트에서 일 점 일 퍼센트가 좀 올랐습니다. 그런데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 이익 부분, 매도 이익 부분을 보존해서 투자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매도 이익으로 지금 많이 떨어진 제품, 종목들을 물타기를 해줬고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물타기를 안 한 종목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뭐 십사 퍼센트, 그리고 더 떨어진 종목도 있습니다만은 물타기를 통해서 오 퍼센트, 뭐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칠 퍼센트 가까운 마이너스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의 마이너스율은 뭐 비트가 약간은 횡보만 해줘도 다 탈출을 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존 매도 이익을 투자로 하면서 평균 단가를 좀 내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수 제한은 우선 영으로 만들었고요. 왜냐면은 지금 현금 보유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매도되면서 현금을 좀 더 늘릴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제한을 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총평가 손익이, 어, 백사십사만 원이나 마이너스 됐는데 지금 어떻게 판단하면 금액이 많이 큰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현황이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 총평가 손익은 뭐 한 이, 삼 일 안에 다시 플러스로 돌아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도 제가 매번 강조드린 보유 현금으로 인해서 하락 시에 대처를 할 수가 있었던 거를 참고하시면은 앞으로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뭐 횡보장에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하락할 때 그때 뭐 대처할 수 있고, 그리고 물타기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내리고 그 종목이 약간의 상승을 한다면은 더 큰 수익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코박, 에스티피, 아이오에스티, 메인프레임 지금 구십만 원으로 되어 있는 종목들이 다 그, 음, 물타기를 진행한 겁니다. 지금 하나 종목을 좀 볼까요? 지금 제가 보유하고 있는 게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인데, 아니, 오 점 삼, 오 점 사 퍼센트인데 지금 차트를 보면서 메인프레임이 어떻게 떨어졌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제 십이 점 구삼 원에 있었는데요. 지금은 십일 점 사 원에 있죠. 그러면은 만약에 제가 물타기를 안 했으면은 지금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정도의 손익률을 나타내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물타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의 마이너스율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메인프레임 같은 경우는 일 차 목표가 지금 십이 점 삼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메인프레임 제가 평균 매수가가 십이 점 일육이기 때문에 그 며칠 안에 충분히 자력으로 탈출을, 탈출할 수 있는 자리에 있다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평가 손익이 크다고 해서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처음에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린 것 같이 오천이백, 오천이백칠십 라인에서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조금만 뭐 추가 하락이 없, 없다는 것을 전제한다면 이, 삼 일 안에 모든 알트코인들도 다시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마이너스율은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예, 그 오늘은 좀 영상이 좀 짧게 마무리 될 것 같고요. 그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 음, 모두 성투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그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뭐 주위에 코인 하시는 분들 있으면 저희 싱봇도 한번 체험해 보시라고 소개시켜 주는 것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